지금 유럽과 미국의 주로 정치학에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연구 주제가 이 federalism, 연방주의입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 학계에 거의 소개되지 않는 것은 연방주의가 가지고 있는 색깔론 때문에 상당히 두려워하는 감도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지적 나태다고 볼 수 있어요. 연방제에 대한 이론이 되게 크게 두 갈래로 나타나는데, 선진국에 있어서 연방제 논의는 지금 방금 말한 이 fiscal revolution이라 해서 재정 문제입니다. 재정 문제의 자립도가 또 중앙정부가 어떻게 이 재정 문제를 각 지역 정부를 조정하느냐 하는 그 방식, 그 사례, 이것들이 주된 연구이고, 그 다음에 다른 형태로서는 나이지리아, 이디오피아 또는 아세안 지역을 가진 인도네시아 또는 브라질 또는 멕시코 이 덩치가 큰 나라가 이 지역 정부를 중앙정부로 통합을 시키는 이 통합의 논리로서 연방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집권 형태로 바로 내리미기는 것은 종족이 다르고 부족이 다르기 때문에 저항을 해요. 그럼 이 부족이나 종족의 자율성을 보장하는 형태로 국가체제를 재편성하고 싶거든. 그런 점에서 자율성을 보장하고 또는 분권을 어느 정도 보장하고 지역 대표성을 중앙정부에 어떻게 하나의 대변할 수 있는 이런 체제로서 연방제 형태가 굉장히 많이 논의되고 있고, 이게 주된 서양 정치학계, 지금 21세기 세계 정치학계 주된 토픽입니다. 우리에게 전혀 소개되지 않는 이유는 대개 우리 정치학이 주로 안보 정치학으로 가 있거든요. 그런 측면이 있고, 통일의 길에서는 반드시 이 연방제적인 이념, 연방제적인 제도가 가장 통일 코리아를 끌고 가고 통합을 하는데 가장 합리적이다, 이런 말이에요. 중앙정부 내리먹이기는 안 됩니다. 그런 점에서 평양대로, 함경도는 함경도대로 이러한 자율성과 혹은 어느 정도의 여러 가지 문화적인 혹은 전통적인 이런 독자성을 기반을 하면서 연방정부의 성원이 되는 거예요, 멤버가. 그런 방식으로 통일 코리아를 우리가 구상하자. 이런 구상을 하게 될 때 북한 엘리트들이 그건 말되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런 점에서 그들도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중앙정부가 내려가는 걸 그들이 수용하겠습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너무 통일 코리아에 대한 정치적 구상력이 너무 없었고, 이거는 통일 담론이 그동안 너무 자제 억제되었고, 또는 이념적으로, 이데올로기적으로 이런 사상 해방이 안 됐어요. 우리가 지금 사상 해방을 해야 됩니다. 방금 이런 국가제도도 사상 해방을 해야 되고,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가 뭐냐 물으면 아무도 대답을 못해요. 대답을 못하면 그걸 가지고 지금 통일의 원리는 자유민주주의 하거든, 또 통일은 시장경제라든, 시장경제도 지금 엄청나게 지금 변화되고 있고, 또는 시장경제도 여러 가지 형태로 공정한 시장경제로, 민주적 시장경제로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도 또 시장경제도 또는 이러한 중앙집권적 이런 형태도 그야말로 우리의 사고가 단세포적인 아메바적인 사고를 못 벗어나고 있어요. 이제 우리는 통일을 사고하면은 사상 해방을 해야 돼요.
이제는 우리가 색깔 이런 데 대한 얘기를 넘어서 우리가 엄청난 창의적이고 또는 미래지향적이고 또는 열어가는 이런 사고를 할 때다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분권 자치 그리고 연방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그 한 말씀 드리면 이번에 박 대통령님께서 그 민족 동질성 회복에 대해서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쉽게 이렇게 좋게 생각하면 참 좋은 말이에요.
네, 그랬어요.
우리 민족 동질성을 회복하자. 근데 이게 자칫 이데올로기화 되면 굉장히 갈등의 요인이 되거든요. 그 민족 동질성을 회복하자는 말은 민족 동질성을 잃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 누가 잃었다는 거예요? 결국 여기는 북한이 우리 민족의 본래의 성질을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북한이 바뀌어야 된다. 이런 게 사실은 무언중에 전제가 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럼 우리 남한 사람들이 우리가 한국 사람으로서 우리가 지금 본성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그럼 결국은 상대가 잃었으니까 상대를 우리 쪽으로 바꿔야 된다. 이 동질성이란 말이 이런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쪽은 북쪽대로 자기식대로 발전해 간 거고 우리는 우리대로 발전해 왔는데, 그럼 지금 같은 민족이지만은 국가를 달리 체제를 달리해서 70년이 오다 보니까 서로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차이가 나는 거를 그냥 그대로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통합을 할 수 있는 원리는 결국 연방제적 사고밖에 없지 않느냐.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그걸 이해하고 우리가 그래도 연대할 수 있는 방식으로 사유를 하면서 교류와 협력과 또 서로의 장단점을 배워가다 보면 이 같은 성격이 점점 늘어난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 현대에는 인종적으로 피부가 달라도 서로 존중하자, 종교가 달라도 존중하자, 사상이 달라도 존중하자, 남녀가 달라도 존중을 하자 하듯이 남과 북이 서로 달라도 그걸 서로 인정하고 존중하자 하는 게 우리가 평화로 가는 길이고 통합으로 가는 길이지, 이거를 하나로 합해야 된다. 이렇게 나가면 그러면 남한에 있는 민족 동질성을 해보려면 남한에 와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 한 100만을 다 내보내야 되느냐. 이 동질성이 이질성 아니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미 우리는 어떤 새로운 통일국가를 구성할 때 그것은 남북 사이에 또는 남한 안에도 지역적으로 서로 다른 것만 용인할 게 아니라 여기서 출생이 필리핀 출생이든 베트남 출생이든 몽골 출신이든 그들도 한국 사회에 와서 우리가 함께 살아갈 때 그들의 독특함마저도 어때요? 소수자로서의 인정을 하고 우리가 통합해 가는 그런 새로운 국가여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통일국가는 새로운 국가지 과거로의 회귀여서는 안 되지 않느냐. 마치 우리가 대한제국이 일본 제국주의에 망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시 독립을 얘기할 때 단순히 생각하면 대한제국 부흥운동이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 잃어버린 걸 되찾자. 그러나 이미 왕이 국가의 주인이 아닌 시대가 되지 않았냐. 왕이 정말 나라와 국민들의 주인으로서 역할을 못했지 않았냐. 그래서 나라를 잃어버렸다. 그렇다면 나라를 되찾는 새로운 나라는 왕이 주인인 나라가 아니라 민이 주인인 나라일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대한민국 수립운동을 전개한 거란 말이에요. 이게 독립이 단순히 빼앗긴 나라를 되찾는 게 아니라 독립된 나라는 그 전에 대한제국과는 다른 대한민국이어야 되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통일 코리아는 그 전에 어떤 분단된 두 개가 통합되는 단순한 그런 국가여서는 안 되고 새로운 국가여야 되는데 이게 이제 변화된 것도 반영을 해줘야 되는데 이 다양한 그 지역 출신들, 국가 출신들이 와서 사는 이 사람들도 이 속에 주인으로 살아가야 되고 남북 간의 이질성도 그게 서로 인정이 되는 위에 다양성의 통합이어야지 동질성의 통합으로 간다면 결국은 또 갈등 구조로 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 뭐 이런 다양성의 통합으로 가려고 할 때 우리가 현재 인류가 개발해 놓은 어떤 시스템 속에서는 다당제라든지 또는 이렇게 연방제라든지 이런 국가의 시스템이 지금 우리에게 놓여진 현실을 반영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발전의 방향에 맞고 그것이 또한 북한까지 함께 가는 통일에 가능하고 통일 이후에도 우리가 좋은 국가 모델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면에서 이 새로운 통일 국가의 모델을 우리가 좀 이제는 뭐 꼭 어떻다기보다 새로 좀 연구하고 개발해야 된다. 우리의 현실에도 맞고 미래의 비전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데서 좀 학자들이나 우리 국민들이 좀 적극적 사고가 필요할 것 같아요. 옛날에 어느 통일론이 좋았냐 갖고 싸우는 것은 이미 지나간 시대의 얘기 아니겠느냐 싶거든요.
<clears throat>
오늘 여러 가지 주제를 지금 토론하고 했는데 지금 마지막 부분 주제도 참 이렇게 중요하고 여러 가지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필요성에 대한 얘기까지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 대개 우리가 연방제 혹은 연방주의를 이야기할 때 몇 가지 핵심적인 표현이 있는데 지배 체제로서는, 지배의 한 형태로서는 셀프 룰, 자치, 그 다음에 shared rule. Shared rule이라는 건 연방정부와 지방정부가
공유하는
법률도 같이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제도도 이제 만들고 그런 주권적 능력을 가진 실체다라는 것을 이제 인정하는 게 shared rule. 중앙만 지배하고 지방은 피지배 아니고, 그래서 셀프 룰에 기초하고 shared rule이다. 이제 이런 이제 이론도 있고요. 또 다른 주장 중에 하나는 연방체제라는 것은 통일성 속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조장한다.
예.
그래서 diversity in unity. 이제 이것을 조장하기도 하고 제도를 보장하는 것이기도 하다라는 이제 주장인데, 아까 또 박사님 자유민주주의를 그런 이제 주장, 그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는 우리나라에서 대개 보수 세력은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고 진보 세력은 자유를 떼고 민주주의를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둘 다 별 의미가 없는 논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민주주의의 전제가 자유거든요. 자유라는 것은 내용을 보면은 시장의 자유, 거래의 자유가 있는 게 아니고 자유의 핵심은 사상의 자유고 종교의 자유고 그 자유의 어떤 보편적인 목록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사상의 자유, 언론의 자유 이런 것들인데 우리가 그것을 오히려 더 그 안에 내용을 충실한 내용을 더 우리가 끄집어내고 또 재해석하고 되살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마도 지금 우리가 그 민주주의의 기초 위에 연방주의의 어떤 구상을 새롭게 하자, 이게 어떤 한국의 어떤 보편적 미래의 어떤 보편적 질서로서 이게 올바른 어떤 방향이다라고 주장할 때 저는 자유민주주의의 이 자유, 우리가 늘 지금 민주화 되고 난 뒤에도 연방제 이야기 하려면 자유롭지 못한 걸 늘 느끼기 때문에 아까 그 사상의 해방도 말씀하시고 이게 풍부한 어떤 이념적 지적 자원을 더 우리가 앞으로 살려내자 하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그래서 이게 우리가 어떤 통일성, 우리가 이 정치 공동체에 소속한다거나 헌법적 어떤 그 질서를 받아들인다거나 법에 의한 지배 이런 원리를 받아들인다는 면에서는 우리가 unity가 있는 거죠. 통일성이 있는 것이고, 그 이외의 어떤 사상, 새로운 아이디어 이런 것들 얼마든지 다양성이 이제 보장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부분을 확인할 필요가 있고, 이게 민주주의 더하기 연방주의의 어떤 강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논의 중에 제가 하나 발견한 이 중요한 어떤 앞으로 내용이 되어야 될 게, 이 한 정치 공동체의 어떤 구성원의 이 구성이 앞으로 달라질 수 있다. 지금은 우리가 단일민족이라 그러고 코리안이라 하고, 그럼 코리안이 누구냐? 마치 우리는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단일민족의 어떤 기원과 어떤 그 후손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이미 우리 사회도 100만 넘은 이제 외국인들이 와 있고 또 결혼하고 있고, 앞으로는 이제 지금 저출산 때문에 이 현상이 더욱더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1.2 정도 출산율인데 여러 가지 그 미래 예측한 걸 보면은 2100년이 되면은 한 2천만 정도, 1900만, 2100만 정도로 지금 급격히 줄어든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균형발전론과 관련해서는 대부분 인구가 수도권하고 충청권으로 몰리게 되고 나머지 지역은 다 황폐화, 글자 그대로 황폐화 되는 이런 일이 생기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굉장히 엄격한 이민 정책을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어느 시기가 되면 이미 지금 그 노동 인구가 줄어들고 사회보장 체계가 되냐 안 되냐 이런 지금 그 불안을 얘기하는데 2030년, 40년 되면 이제 이 급격한 어떤 절벽으로 이제 인구 절벽으로 떨어지는 건데요. 그래 되면 이제 열심히 우리가 더 고민해서 국가가 대해주기로 하고 보장해주기로 하고 애를 집에 집집마다 막 3명, 4명, 5명 다시 놓든지, 아니면은 이민을 받아들이든지, 아니면은 고스란히 말라 죽든지. 지금 현재 출산율 추세를 보면은 2300년에는 남한 땅의 인구 제로, 2300년, 2350년 사이가 인구 제로가 됩니다. 100년 후가 되면 인구가 2천만으로 줄어들고요. 지금 5천만인데. 자, 이런 현실을 놓고 앞으로 이 상태를 용인할 거냐, 출산율을 높일 거냐, 아니면 외국 이민을 받아들일 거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되게 이제 마음에 이렇게 우리가 이런 선택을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할 수밖에 없을 거다 되게 감이 오시잖아요. 그럼 외국인 수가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 문제, 아까 우리 다양성이라는 문제에 대해서 이제는 단일 민족 아닌 누가 얼굴이 색깔이 다르고 다른 말을 하고 다른 억양을 가지고 있는 또 막 여러 가지 종류의 혼혈들이 이제 한국이 가장 아마 한국 사회가 견디기 힘들고 이렇게 쉽게 융화하기 힘든, 우리가 미국처럼 이민자 사회 같은 건 몰라도 맨날 단일 민족이 노래를 불렀으니까요. 이게 다양한 구성원이 사는 데는 가장 큰 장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정말로 이거는 새로운 고통스러운 그런 어떤 우리가 과제를 받아들이 직면하게 될 텐데, 그런 면에서도 연방주의라고 하는 아까 자유민주주의, 연방주의라고 하는 것이 어떤 새로운 어떤 내용으로 채워지고 이 문제를 우리가 풀 수 있는 것도 가능성도 여기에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확장된 안목을 보면 북한이라는 이 존재, 북한에 살고 있는 사람들, 북한이라는 사회에 대한 것도 우리가 좀 더 훨씬 더 열린, 훨씬 더 포용성을 가진 어떤 그런 접근을, 아까 우리가 제도라는 면에서만 이야기를 했는데 제도를 넘어서서 이런 사상적인 측면에서도 이 정도의 이질성 다양성까지 우리가 포용하고 용인하고 이걸 융합해낼 수 있는, 이걸 융합해내면은 요새 뭐 융복합 문화 되게 얘기를 하는데 융복합 아무 문제 없어요. 무슨 뭐 기술을 융복합한다든지 사상을 융복합, 무슨 콘텐츠 융복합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잖아요. 이거를 해낼 수 있으면, 미국이 강한 거는 전 세계 인종 미국에 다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갈등 없이 살기 위해서라도 이미 융복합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계 최고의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이제 이 단계에 지금 초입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 이미 지금 우리나라 지방에 농촌에 뭐 베트남 신부부 등등 막 와 있는데 아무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안산 지역 지금 저 탕랑고 문제는 안산 거기도 지금 수십만 지금 외국인 와 있다 그러고요. 이런 흐름 속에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해야 될 것은 북한의 그 탈북자들이 한국 사회에 들어와가지고 뭐 어디 처음에 교육받는 곳, 그 다음에는 다 방치돼서 한국 사회가 저는 그런 면에서는 가장 취약한 사회다. 고도성장, 질주하는 데는 능할지 몰라도 이 주위를 돌아보고 챙기고 보살피고 같이 사는 데는 가장 세계에서 취약한 사회이기 때문에 탈북자 지금 몇만도 지금 감당을 못해서 다시 뭐 범죄하고 다시 돌아가고 하는 사람이 많다는데 북한을 과연 통일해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감당해서 같이 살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나? 제가 좀 냉정하게 말하면요. 남한 사회가 같이 사는 통일 역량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오늘 구조 제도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이 마음의 역량, 마음의 어떤 개방성, 포용성, 이질성까지를 같이 받아들이고 그 사람들을 이렇게 챙길 수 있는, 보살필 수 있는 그런 종합적인 역량 면에서 한국 사회는 아직 저는 자격 조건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우리가 고민해야 될 문제가 그런 새로운 어떤 질서를 구상하는 것 이외에 이 마음을 넓히고 또 그거를 정책으로 또 어떤 한국 사회 문화로까지 만들어내는 그런 정도의 우리가 고민이 이렇게 돼야, 그리고는 이제 이미 한국에 들어와 있는 베트남 여성들, 무슨 저 동남아에서 온 분들, 북한에서 넘어온 분들을 우리 사회에 이 제대로 된 어떤 구성원으로 받아들이고 그 사람들이 다 역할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조건을 만들어낼 때 비로소 우리는 이제 뭐 국가연합을 어떻게 할 거냐, 연방체를 어떻게 하고 갈 거냐 하는 걸 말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초기의 이제 단계에 접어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네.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큰 구상과 더불어서 그런 어떤 정말로 내면에 관한 문제까지 우리가 같이 좀 챙겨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사족처럼 하나를 더 보태면 이 그 연합의 모델과 연방의 모델이라는 것은 이거는 범위가 무한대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통일을 위해서도 그렇고 통일을 위한 내적 장애를 제거하고 외적 장애를 제거하고, 지금 오늘은 주로 내적인 문제를 얘기했는데 외적 장애까지 이제 풀려고 하면은 결국은 중국하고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만들어내고 일본하고 또 러시아, 미국, 또는 범위를 넓히면 이제 아시아 혹은 세계까지 연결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제가 혼자 늘 생각하는 거는 궁극적으로 남북한은 Korean Federation으로 가야 될 것이고 아시아는 Asian Confederation의 구조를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 아시아 국가연합체 같은 이제 구조를 가져야 되는데 이거는 무엇을 하기 위한 것인가? 우선은 이제 경제 협력을 위해서 그렇고요. 안보의 어떤 협력, 서로 예기치 않은 어떤 일들로 분쟁을 일으키는, 지금 중국, 일본이 매우 위험한 짓들을 하고 있는 그건 평화 세력이 내부에서나 외부에서 연결되도록 하기 위해서도 저는 confederation적 어떤 인식을 가지고 접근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까 뭐 경제 협력이다, 그 피스 평화다, 안보 위험을 줄인다. 그 다음 저는 요새 이제 이 환경 생태 문제 좀 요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중인데, 아니, 미세먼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거는 서로 대화하기 좋잖아요. 군사적인 막 대결을 하고 있더라도 미세먼지 어떻게 줄일 거냐? 그 다음에 뭐 몽골에 어떻게 나무를 좀 많이 심을 거냐?
그 다음에 오염, CO2 줄이는 거 어떻게 좀 같이 할 거냐 하는 데 대해서는 막 협력할 사안이 무궁무진하게 있는데 전 세계 인류 문명이 지금 이 복잡한 문제인데요. 이게 이제 환경오염, CO2, 무슨 뭐 화석연료 이런 게 해가지고 지구온난화, 무슨 기후변동, 무슨 자원고갈, 그래서 앞으로 2100년 넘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인류 문명 자체가 현대 산업 문명이 2100년을 넘게 보고 있는데 지금 내일 모레 지금 다 몰락할 자들이 힘자랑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한심한 일입니까 지금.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국가주의 세력, 보수 세력들이 그 국내 정치나 국제 정치를 그런 식으로 진짜 웃기고 형편없는 방향으로 몰아가더라도 그래도 깨어있고 평화를 그렇게 중시하는 이 각성된 어떤 그 사람들과 그렇게 그런 집단들이 국내적으로나 국제적으로 연합하고 뭔가 공동의 분야 분야 어떤 공동체 같은 것을 만들어서 이거를 그렇게 가지 않도록 그렇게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도 저는 이 연합의 모델과 연방의 어떤 모델이라는 게 대단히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고요. 오늘 개인적으로는 참 우리가 이 논의를 앞으로 더 살려내야 된다는 게 이 안에 연방의 어떤 구성 안에 누가 담기느냐라고 하는 문제인데 여러 가지 이질적 사고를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이질적인 어떤 그 민족 구성원들이 이제 하나로 살아야 되는 그런 그릇이라는 면에서도 이거는 정말 큰 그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념이고 그런 이론이 그런 모델이다 하는 생각을 오늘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저로서는 매우 풍부한 그런 우리가 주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토론하고 했고 앞으로 이런 주제들이 이런 논의들이 좀 더 이어져 나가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공동 일을 할 때 이런 그릇이 앞으로 더 많이 활용될 수 있도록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사님 마무리 말씀.
우리가 그동안에 단일 민족이라고 하는 이런 또는 단일 문화 이런 식으로 살아오다가 최근에 들어와서 한 100만 명이 채 안 되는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결혼도 하고 또 노동도 하고 살아가는데, 저는 이것에 의한 부작용, 소위 여러 가지 문제는 한 10년 정도 지나야 아마 드러날 거다. 지금 내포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또 북한에서 넘어온 이탈 주민들이 3만 명도 채 안 되는데 적응을 못하고 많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미국 사회같이 아예 이민사회일 때는 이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은 굉장히 쉬운데, 미국 사회도 저는 앞으로 큰 문제가 미국이 성장할 때는 괜찮은데 정체되고 쇠퇴할 때는 저는 누군가가 미국의 주인이 없을 거다. 그러다 보면 이게 굉장히 이해관계로 결속력이 떨어질 거다. 또 우리같이 이렇게 단일 국가로 된 거는 책임성은 있는데 이게 배타성이 있기 때문에 세계의 어떤 이런 교류와 협력이 증대되는 현대사회에 좀 맞지 않는 면을 갖고 있으니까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갖는 장점인, 그러니까 좀 책임지는 측면에 있어서는 어떤 민족주의적인 그런 어떤 정적인 주체성에 대한 얘기가 좀 있어야 되고, 그러나 오늘날 인류 문명 전체를 생각할 때는 이 배타적 민족주의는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다양한 민족들, 나라들, 사람과 공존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근데 우리 사회 안에 이렇게 사람이 딱 들어오니까 실제로는 한국 사회가 이걸 지금 감당을 못하는 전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 통일이 준비가 안 돼 있다고 말하는 게 합당하다. 그러나 우리가 연방제적 사고를 갖는다면 북한에는 2천만 동포들이 남한의 시스템으로 그냥 그대로 섞여버리면 지금 이 이질적인 요소가 굉장히 부각이 되겠지만은, 연방제적 사고를 한다, 분권적 사고를 한다면 그들이 그들의 지역에서 그들의 특색에 맞는 일정한 시스템을 가지고 유지해 나가는, 서로를 인정하고 우리가 어떤 시스템을 구성한다면 그 통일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 않느냐. 이주해 와서 완전히 섞인다. 즉 남한 시스템으로 한꺼번에 그냥 한다면 이게 어려운 과제지만은, 그런 문제에서 1단계로 우리가 이웃나라처럼 교류협력이 강화되고, 2단계로 국가연합 같은 독자성을 갖되 더 좀 결합도가 높고, 3단계로는 연방제적인 사고로 갈 때 우리가 그 다양성을 인정한 위에 통일성을 추구하는, 이게 통일도 가능한 모델이기도 하고 통일 이후에 부작용도 적은 모델이고 상승 효과를 낼 수도 있고, 또 다른 이런 이민족까지 결합하는, 이주민까지 결합하는 국가에서도 수용 가능한 모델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이 통일국가의 모델로서의 연방제, 다연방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검토가 돼야 되고, 저는 통일된 뒤에 실현하려고 하지 말고 남한 사회 안에 먼저 시행을 하고 시행착오를 거듭해서 수정 보완을 하고, 그리고 그것이 그동안의 북쪽은 우리가 평화 공존의 원칙에서 교류 협력을 강화하고 연합까지 올 수 있도록 그 남북 간에는 끌고 오고, 그 다음에 남한 안에는 통일에 대비한 이런 또 남한 사회의 어떤 발전을 위한 이런 내부 개혁을 하고, 그 둘이 다음 단계로 북쪽까지 포함하는 연방국가로 우리가 가는, 그래서 우리 사회도 발전시키고 통일도 가능한 그런 관점에서 좀 이게 빨리 검토되고 준비돼야 될 일이 아닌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통일로 가기 위해서는 남북한 모두 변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를테면 공변화라고 할까요? 남한 사회 체제의 혁신, 그와 함께 북한의 개방이라든지 또 정권 차원의 변화도 필요합니다. 이런 과제를 전제로 오늘은 연방제를 우리가 새로이 모색해야 할 통일 방안 또는 통일 코리아의 국가 과제로 접근해 봤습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 한반도 통일을 위해 연방제 프로젝트에 대한 깊은 관심과 또 통일 담론 확대를 기대하면서 오늘 3시간 가까이 이 대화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애 많으셨습니다.